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이서면에 있는 메타세콰이어길의 단풍 상황이 궁금하여 이곳을 찾아봤습니다. 먼저 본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곳에 와보니 잎이 바닥에 많이 떨어진 상태이지만 사진으로 담아보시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 찾아오시는 방법은 경북 청도군 이서면 가금구라길 304-36번지로 오시면 되시고요. 이곳 메타세콰이어 길은 140m 정도 되는 길인데요. 약간 굽어진 길을 사진으로 담아보시면 아름다운 사진으로 담기는 곳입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면서 한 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오른쪽에는 잎이 많이 떨어졌네요. 이곳에서 찍어보시면 잎도 많이 보이고 사진이 아름답게 담길 것 같네요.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경북 청도군 메타세콰이어 길은 단풍이 든 잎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고요. 아직까지는 사진으로 담아보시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이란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